에서는 이제 생애주기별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 앞에 앞서서 이제 교육이나 직업, 치료, 사례관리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개별화된 계획을 수립하고 그에 따른 맞춤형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6년 김영도 교수님이 이제 진행하셨던 연구안에서도 장애인복지관 환경변화에 따른 서울시 장애인복지관의 역할과 재정립, 그러니까 발달장애인 서비스를 중심으로 정리하신 내용에서 보면 서비스 이용계획 지원 서비스 이용계획 수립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이제 맞춤형 서비스를 포함하고 있고 일부 복지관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장애인복지관에서는 등급제 폐지와 관련 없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만 이에 아까 계속 뜨거운 얘기하셨는데요. 시범 적용, 그리고 시군구 단위 맞춤형 장애인 팀 신설이라든가 지원센터 설치 확대, 그리고 장애인복지관 중심으로 한 민간협력 강화에 대한 토대 마련, 그리고 보조기기 지원센터 설치 확대, 그리고 새로운 전달체계 구축에 대한 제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이제 뭐 다양한 자료들을 좀 검토해 봤고요. 거기서 이제 좀 내부적으로 고민해야 되는 상황하고 외부에 이제 따라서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상황으로 두 가지로 좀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내부에서는 이제 그 3차 시범 사업에서 나왔던 동별 담당제로 변경하는 부분들에 대한 얘기들이 있어서 그걸 내부적으로 좀 점검을 해봤고요. 외부적으로는 이제 찾동 플래너 배치라든가 종합판정체계 도입을 위한 서비스 조사도구 개발에 관련된 내용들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들어가면서 보면 장애인복지 폐지는 김동규 교수께서도 앞에서 말씀하신 대로 인권 실현의 과정이라고 저도 동의합니다. 장애등급제는 장애인을 의학적 기준으로만 그리고 장애 정도로만 판단해오고 등급을 부여하던 제도였습니다. <clears throat> 장애인에게 제공되는 서비스는 등급에 따라 복지 서비스 수급 여부를 결정해왔고 장애인들의 사회환경 그리고 경제 요인을 반영하지 못하고 의학적 기준만 적용한 등급 판정으로 그 서비스 편중과 복지 사각지대가 발생했었습니다. 그러므로 개인의 욕구와 다른 판정과 등급 개념은 인권의 문제이기도 하다고 이제 조한진 교수님 말씀하고 계시고요. 장애 등급 제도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의료적 기준만을 고려하여 장애인을 정의하고 등급을 매기는 것은 장애인의 사회적 맥락을 고려하지 못한 장애인의 인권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는 문제, 보호하지 못해서 문제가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장애인 차별금지법과 장애인법상에 나와 있는 장애 정의를 ICF나 국제인권조약의 취지에 맞도록 개정해야 한다는 생각이 동력이 되어서 폐지로 이루어졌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김영욱 교수님은 개인의 상황에 맞게 설계되어야 하는 개별 중심의 지원, 맞춤형 복지의 정신에 비추어 보면 의사가 판단하는 장애 정도의 모든 급여를 맞추는 것은 매우 비인간적인 제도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이런 면에서 등급제 폐지는 정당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인권이라는 부분에 동의하면서 이 네 가지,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내부 안에서 좀 나눠봤습니다. 3차 장애등급제 개편 시 시범사업에서 제시한 부분적 조직 개편과 전면적 개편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고요. 그래서 우리 복지관에도 이게 적용 가능한지 이런 부분들을 팀장에서 한 두세 차례 정도 얘기를 나눈 내용을 조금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쟁점 안에서 장애복지 기능 개편 시 동별 담당자 변경이 가능할까 좀 살펴보면요. 장애인복지 시설 안내에 제시된 장애인복지관 기능은 상담, 사례관리, 기능 강화 지원, 장애인 가족 지원, 역량 강화와 권익옹호 지원, 그 직업 지원, 그리고 지역사회 네트워크 평생 교육 지원, 사회 서비스 지원, 운영 지원과 기업 홍보로 이렇게 제시되어 있는데요. 장애 등급제 개편에 의한 맞춤형 서비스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기능은 이제 그 연구에 의하면 상담 사례 관리 기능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차 등급제 개편 사업에서 관련이 있는 상담 사례 관리에 있어서 상담 그 사례 이용자 발굴과 그 사례 지원 연계는 지역사회 장애인에 대한 정보 접근 제한으로 재가장애인을 중심으로 일상생활 지원, 여가 지원, 그리고 자립생활 지원, 지역사회 연계 등 이루어지고 있고, 사각지대 발굴과 찾아가는 상담이 필요한 중위험군과 장애인 사례 발굴에 민간 특성상 한계가 있다라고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는데요. 조금 변화가 있는 거는 그 시설정보, 그 사회복지 시설정보 시스템에 지금 사례 관련해서 이제 팀별로 한 4명 정도까지는 접속을 할 수 있게끔 변화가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장애인 복지관도 이런 형태, 종합사회복지관은 작년에 그렇게 있고 올해 이제 이게 연결이 되면서 아마 민간 연계 부분에 변화가 예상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대응 방안을 좀 고려해 보면 참여들의 장애등급제 개편 관련하여 조직 개편이라든가 인력 변화라든지 큰 틀의 변화는 없지만 동행 상담이나 서비스 연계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하여 조직 개편이나 팀별 신설에 공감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향후 장애등급제 개편과 본 사업의 시작점에서 통제할 수 없는 개인 간 역량차를 최소화하는 방안이 연구돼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그 3차 등급제 폐지에서 나왔던 뭐 부분적 조직 개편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 지역사회 사각지대 발굴 그리고 중위험군 장애인의 전문 사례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1차적으로 상담 사례 지원팀에서 맞춤형 팀으로 전하는 부분적인 조직 개편을 제안하는 부분하고, 그다음 지역 연계팀과 지역 기관의 특성에 따라서 민간 협력에 의한 맞춤형 서비스 지원이 가능할 수 있는지 지역 연계팀도 검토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전면 개편에 대한 부분 안에서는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지금 제시되고 있는 사례 관리 그리고 서비스 제공, 지역 조직화 이 세 가지 영역으로 종합사회복지관 진행되고 있는데, 그걸 잘 통합해갖고 복지사업팀을 신설하고 땡땡동, 무슨 동동으로 이렇게 동별 담당자를 배치하는 부분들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복지 사업팀을 이제 세 가지 기능과 담당자를 구분하지 않고 유기적으로 이제 같이 한꺼번에 협업하는 형태를 제안을 하고 있고, 그러면 그렇게 될 때 그냥 나가면 안 되니까 효율과 효율성이 효과와 효율성이 좋게 하기 위해서 그런 프로그램들에서 이제 참여가 적거나 하는 부분들을 좀 줄이는 형태로, 그리고 총무팀은 이제 기존 지원하는 서비스 형태를 유지하는 방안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과 하나는 이제 요렇게 할 때에 다른 장애인복지관에서도 한 10여 년 전에 동별로 다 배치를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현재는 안 하고 있어서 왜 안 하고 있는지 좀 여쭤봤는데요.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외부로 지역 동별 업무도 다 해야 되고 또 내부에 들어와서 또 기능적인 부분들을 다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이걸 지속하기가 힘들었던 상황에서 다시 기능별로 다시 돌려왔는데, 아까 연구에서도 얘기했듯이 효율과 효과와 효율성이 낮은 프로그램들은 좀 종결하고 동별로 전진 배치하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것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 좀 찾아봤었는데 관악구 사회복지시설연합회는 2014년도부터 동별 TF를 구성해서 복지사각지대와 위기가정 발굴을 이렇게 동동동 복지라는 형태로 진행이 됐습니다. 네트워크 구성과 민간의 협력 체계를 구축해서 체계적 서비스를 지원하고 지역복지 증진을 했고요. 그 활동 사례인 동동동 복지가 촘촘한 안전망을 구축하고 지역 관계망 형성, 그리고 동별 근거리의 신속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주민의 문화 형성이라든가 찾아가는 동주민센터와 참여하기 용이하게 만들어졌다는 거죠. 적극적인 민간 협력이 이제 가능하게 해서 이제 동별로 사회복지사 두세 명씩 배치를 했고 총 10명이 배치돼서 동주민센터와 협력적인 사례관리를 용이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종합사회복지관의 정체성을 만들어내는데 일조를 했다라는 이런 보고서를 좀 발표한 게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 기관에서도 이제 우리 복지관에서는 이게 가능할까라고 이제 얘기를 나눠봤었는데요. 그때 모두 발언은 이제 기관장님 말씀하신 게 직원들이 당사자의 삶에 실질적으로 힘이 되어주는지 묻곤 하는데, 이제 장애인 복지관이 장애인과 동질감을 갖고 삶에 개입하면 많은 변화가 있겠지만 장애인복지관 직원들이 이걸 직업적으로 접근한다고 하면 어려워질 것이라고 본다. 직원들이 열심히 일하지만 이용자의 삶은 변화되지 않는 것들을 많이 보아왔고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개개인의 삶에 맞춤형으로 갈 때 장애인복지관 직원들의 끈끈한 연대감이 생기고 변화가 가능해질 거라고 이렇게 저희 내부에서 좀 논의가 있었고요. 다른 팀장님 같은 경우는 현재 서비스 지원 체계에서 외부 환경에 대응하는 측면에서 전면적인 개편보다는 현재 기능 있는 상담과 사례 지원을 강화하는 방안이 효율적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분이 이제 미국에 가서 경험을 한 적이 있었는데 장애 등급이 없이 의학적 판정이 이렇게 이제 진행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용복지 서비스 이런 진단 판정 기준에 맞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공공영역에서 진단 판정을 담당하거나 기관에 따라 에이전시 형태로 위탁을 주어 공공의 정당성을 보장하고 민간의 전문성도 취하는 형태로 제공되고 있고, 이후 각 커뮤니티 센터로 연결하는 서비스로 제공하는 구조도 돼 있어서 즉 계획과 코디네이터 역할을 공공에서 맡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의 경우는 장애인복지에서 오랜 동안 이런 역할들을 담당해 왔는데 최근 이제 찾동이나 발달지원센터 등이 이제 생겨나면서 기존 역할들이 좀 축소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기본적으로 공공에서 담당하면서 신뢰를 확보할 필요가 있고, 그 구조로 가되 센터 위탁 방법, 장애인복지관의 노하우와 결합하는 에서 녹여낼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존 장애인복지관 사례 지원 연계된 코딩 역할을 지속했으면 하는 부분이 있고요. 바우처와 활성화로 최근 IL센터, 부모회 그리고 민간기업까지 서비스가 다양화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지속적인 이런 양상이 확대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지역을 가장 잘하는 장애인복지관이 이런 지역자원을 잘 활용해서 사례 지원 계획과 실행이 같이 병행됐으면 합니다. 사례 지원 중심으로 기본적인 서비스가 장애인복지관이 있으면 하고 모든 서비스가 제공될 필요는 없다라고 본다고 이렇게 얘기를 나눴었습니다. 이런 걸 위해서 논의된 내용들을 좀 살펴볼 때 맞춤형 지원 체계는 계속 얘기가 됐지만 장애인에게 직접 민간과 공공이 찾아가서 장애인과 그 가족의 삶과 형편 그리고 서비스 욕구를 살피고 능동적으로 공공과 지역의 민간을 발굴해서 연계해주는 지원 체계라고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지원 체계가 구축되기 위해서 장애인복지관도 조직과 그 역할에 맞춰서 바꿀 필요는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었고요. 그래서 그 3차 등급제 개편에서 제시됐던 부분을 좀 같이 점검해보면 저희가 가장 생각해보는 부분, 우리 기관의 경우에는 아까도 좀 말씀드렸지만 상담 사례 중심이나 지역 중심으로 서비스가 제공되는 상담 사례 지원팀과 그다음에 이제 지역팀을 맞춤형 팀으로 조금은 어떤 정도 좀 개편해 볼 필요도 있겠다 이런 정도 얘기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셨던 아까 부분에서 동동동 복지라든가 이런 형태로 동별 담당자를 배치하는 방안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가장 뭐 얘기되는 것 중에서는 그렇게 이제 지역 보장협의체나 또는 이제 뭐 찾동의 여러 가지 연계를 해서 마을을 중심으로 지자체를 변화시키는 인프라를 구축 운영하는 거시적 복지의 맞춤형 관점에서 진행되는 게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 장애인복지관에서 평생 근무하신 선배님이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한 10년 정도 장애인복지관에 근무했던 분들이 각 동별로 배치되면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실제로 저희 기관에서 10년 차 되시는 팀장님이 이게 서비스를 제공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그래 이런 내용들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이런 역량 있는 그 뭐 사회복지사랄까요? 그런 분들을 지원할 수 있는 분들을 어떻게 키워낼 거가 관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내부는 그렇게 좀 고민을 했었었고요. 외부에서 이제 좀 고민됐던 중에 하나가 찾동의 이제 장애인복지 플래너 배치에 관련된 부분, 사례 지원에 관련된 부분이었는데요. 그 3차 장애등급제 개편 시범 사업에서 찾동 장애인복지 플래너 제안은 이제 읍면동 초기 상담할 때 동행 방문하거나 이제 독거, 중복장애를 가진 발달장애만 구성된 가구와 기타 불가피하게 이제 읍면동으로 방문을 요청하는 경우에만 동행 상담을 실시하셨다고 하고, 구체적으로 그런 서비스 형이 아까 나왔던 이제 트랙 A, B, C로 얘기했던 그런 형태로 구성이 돼서 얘기가 됐었죠. 장애인복지관에서도 이제 사례 관리, 그 내용 안에서 살펴보면 장애인복지관 사례 관리는 중장애인 개입이 필요하거나 복합적인 서비스에 매우 필요한 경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3차 등급제 개편 서비스 시범 사업에서 시군구 복지 플래너와 연금공단 복지 코디너의 맞춤형 상담부터 다양한 공공과 민간을 연계하는 그런 해당 장애인의 삶의 질과 사회 참여 의미 있게 증가시킬 필요가 시킴을 알 수 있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별도의 추가 인력이 배치되어 좀 더 적극적으로 장애인 문제의 욕구를 파악하고 기존의 공공과 민간의 자원을 연계해주는 노력이 펼쳐져야 하는데, 이제 현재 진행 중인 읍면동 복지와 허브와 인력만은 절대 해결할 수 없고, 그리고 읍면동 복지와 기본이든 기본형이든 권역형이든 이와 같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인력이 확보돼야 한다. 그래야 이제 장애등급제가 폐지가 좀 더 장애인 삶의 긍정적 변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김동 교수님이 얘기하셨고요. 장애인복지관에서도 마찬가지로 사례관리는 사전과 계획 수립 과정에서 다영역들, 사회복지사, 그다음에 임상심리사, 특수교사, 언어치료사, 직업재활사, 재활학과 전문의 등이 참여하는 사례관리가 이용자의 그 표출된 욕구뿐만 아니라 각 영역의 전문가들이 그 갖고 있는 논의돼서 생애주기별로 요구되는 기능과 역할을 좀 이제 폭넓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갖고 있죠. 그런 부분들을. 그리고 장애인복지관 사례회의 과정에서 장애인의 복합적이고 다양한 개입 외에 사례관리자 슈퍼바이저가 계시기 때문에 장애와 관련된 다양한 전문가들의 통합적인 슈퍼비전에 의해서 효율적으로 개입되는 방안도 심도 있게 점검을 할 수 있다. 그 시설 내부의 치료, 교육, 직업 등 기능 강화를 위한 기반이 마련돼 있어서 중재와 개입이 용이한 부분도 장애인복지관에서 특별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장애인복지 플래너가 초기 상담에 수집한 정보가 좋지만 그거를만으로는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장애인복지관에서 다학제적으로 좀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민간협력으로 복지관 사업과 동행상담을 한다 하더라도 미흡한 부분이 여전히 남아있어서 장애 특성을 고려한 다학제적 종합사정을 위해 사회복지사뿐만 아니라 의료, 심리, 교육, 직업 등 다양한 영역이 함께 했으면 한다. 그래서 이제 장애인복지관에서 이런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봤을 때 다양한 영역의 전문가가 협력 진행하는 거와 아까도 계속 논의했던 원스톱 서비스, 정보 제공, 개별화된 지원 계획에 필요한 서비스와 그다음에 이제 연계, 모니터, 권익옹호 서비스를 통합해서 지원될 수 있는 이런 어떤 인력과 전달체계가 구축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좀 고민했던 건 외부 환경에서 맞춤형 서비스 종합 판정 체계 도입과 관련된 부분에서 실제로 맞춤형 전달 체계가 심사 정보를 바탕으로 서비스와 제도적으로 연계시키는 활동 외에 희망지원단과 같이 비제도적인 차원의 서비스 연계 활동도 많은 비중을 차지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장애인복지관은 지자체 서비스 연계 부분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장애인복지관의 맞춤형 전달체계를 통하여 욕구가 확인된 사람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가장 두드러진 기관이라고 김 교수님 얘기를 말씀을 주셨었습니다. 이런 걸 좀 살펴볼 때 이런 방에서 장애등급제 폐지 이후에 대인적인 전달체계를 시도되고 있는 맞춤형 전달체계의 기능에 부합이 되고 있어서 맞춤 전달체계로 서비스 심사와 계획이 수립되고 이에 따라서 제공 역할을 복지관이 주도하는 담당 구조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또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등급제 폐지로 이용자의 욕구에 의한 서비스 배치 방식의 변화와 이에 따라 언어심리 기능의 향상의 장단기 목표, 가족 지원과 관련된 구체적인 지원 계획에 어려움이 따를 수 있고요. 이에 따라서 장애 특성을 좀 이해하고 다학적인 종합적인 사정으로 개별 서비스 계획을 지원하기 위한 전문적이고 객관적인 자료를 제공하는 권역별 허브가 좀 설치되면 어떨까 이런 제안을 좀 드리고요. 커뮤니티 케어의 추진에 따른 서비스 통합과 컨설팅 지원도 좀 필요한 부분이 보이고, 커뮤니티 케어가 본격적인 추진됨에 따라서 장애인은 지역사회 내 다양한 시설을 이용하고 분절된 서비스를 통합해서 중복과 누락을 방지하는 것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고, 장애인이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개인별 서비스 계획에 의거하여 서비스를 연계하는 컨설팅이 제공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목표에 맞게 충분하고 적절하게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정기적으로 모니터링이 이루어져야 하고요. 이 역할을 하는 권역 허브가 좀 필요하다. 서울시 장애인 복지 정책연구 진단판정 운영 시스템의 연구 개선에 따르면 오랜 대기기간 중복 사정으로 인해서 이중적 비용을 지불하는 등 문제에 대한 개선 요구가 있고요. 대기기간을 줄이고 중복이나 누락을 방지하고 서비스를 통합할 수 있는 지원체계가 마련되었으면 하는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장애인 복지 서비스는 개별 기관 단위로 제공되고 있어서 장애인은 서비스 정보 부족으로 이용하지 못하거나 중복으로 여기저기 기관을 이용하는 등의 문제가 제기되고 있고, 이런 분절된 서비스를 제공해내는 서비스 연계를 통합해서 지원할 수 있는 기능이 미약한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회복지사, 의료, 심리, 교육, 언어, 직업이 다 구성된 다학제 사정으로 서비스 계획을 수립하고 그걸 지원할 수 있는 허브 기관이 만들어지면 좋겠다라는 얘기로 정리를 해보고 옵니다. 그래서 그 역할 대응에서 보면 그 3차 시범 사업에서도 이 부분에서는 지원센터가 좀 설치돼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팀에 대한 얘기도 좀 정리가 돼 있고요. 드림스타트 같이 지방정부 내 조직으로 설치되는 방법이나 공공법인에 위탁하는 방법, 그리고 민간에 위탁하는 방법도 이렇게 대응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장애인복지관 협회에서는 그 장애인복지관의 초기 상담, 개별 지원 계획 수립, 사례관리와 장애인 당사자의 맞춤형 서비스 지원과 관련된 부분에서 다학제 접근이 가능하므로 장애인복지관 중심이 되어 지역사회 공공과 민간 장애인복지관이 함께 협력하여서 개인별 욕구에 근거한 맞춤형 서비스 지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공감하는 부분이고요. 나오면서 좀 정리를 해보면 위에서도 언급했지만 장애인복지관 그간 등급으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폐지에 따라서 변화에 대한 부분들은 소폭, 대폭, 조직 개편이라든가 또는 내지는 지역보장 협의체, 찾동 등과 연계해서 마을 중심의 변화들을 좀 끊임없이 모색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요. 복지관은 코디네이터 역할을 지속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이제까지 하나의 복지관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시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장애인복지관은 사례 지원과 협력으로 코디네이터 역할을 지속했으면 하는 생각이 있고요. 다학제적 접근이 필요하다는 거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장애인복지관은 36년간 사회복지사, 의료, 심리, 교육, 언어, 직업 영역의 다학제 사정을 진행해왔고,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이제 맞춤형 서비스를 계획을 지원할 수 있는 권역별 기관 설치라든가 지원 방안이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무엇보다도 아까 세션에서도 계속 얘기했지만 우리가 왜 일을 하는가, 당사자의 삶을 개선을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등급제 폐지 이후에 진행하는 사업들에 있어서 장애인의 인권적인 부분이 먼저 저는 강조돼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장애인 등급제 폐지는 인권적인 부분에서 보면 마지막 지점에서 드러난 부분이다. 앞에서도 김동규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저도 공감을 해서 하고요. 개별적 모델에서 사회적 모델로, 전문가 중심에서 당사자 중심으로 장애인 서비스를 주도하는 패러다임 환경이 많이 변하고 있는 걸 다 알고 계시는데, 이게 인권 시대로 도래하면서 욕구 중심의 자녀 서비스가 아닌 인권 실천의 이제 중요성이 강조되어 있고 권리 중심으로 이제 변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 기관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걸 실천하기 위해서 인권 기반의 사례, 이제 관리란 말도 저희는 안 씁니다. 그래서 사례 지원이라는 말로 쓰고 있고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는데 그 기반의 실천 지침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권은 모든 과정에서 인권을 존중한다. 자기결정, 복지관의 이용에 자기결정과 다양한 참여를 보장한다. 강점, 참여자의 강점을 최대한 조력한다. 가족을 중심으로 실천한다. 변화 가능성, 늘 긍정적 관심으로 변화 가능성을 기대한다. 자원, 지역사회와 함께 자원을 개발하고 연계하며 협력한다. 지역사회 관계, 다양한 삶을 존중하는 지역사회를 만들어간다. 이렇게 이제 저희가 실천을 계속 점검, 모든 활동에 있어서 이 실천 지침을 근거로 점검해 보면서 활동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는 장애인으로 하여금 더 이상 공적 서비스를 포함한 다양한 민간 서비스를 찾아다니지 않고 그들의 개개인의 삶의 변화를 위한 개별 맞춤형 서비스가 제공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그 국장님께서는 야, 그.